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원금을 회복시켜드릴 십삼 년 경력의 실전 투자 전문가 오부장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실주주님들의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 대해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제가 분명 이전 영상에서 최근 전고점 돌파할 수밖에 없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요. 삼 일 있을 리보세라닙 미국 암학회 발표를 앞두고 주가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는 공매도와 급격한 상승에 부담을 느낀 주주들의 매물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최근 하락과 주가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제 방송 보신 여러분들께서 추가 매수자리와 매도에 대해 많은 문의를 주셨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특급 정보와 주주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매수, 매도가, 차트 분석을 통하여 알려드리고 우리 에이치엘비 주가 지금 사만 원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장을 이기는 종목이 없다고 현재 왜 이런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간단히 시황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이후 미 연준의 저금리 기조와 이천십구 년 코로나로 인한 무제한적인 양적 완화, 여기에 이천이십이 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은 대부분 국가가 감당하기 힘든 수준의 인플레이션을 야기했고 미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때문에 미 연준은 몇 번의 빅 스텝을 통해서 금리를 올릴 거라 예고했으며 양적 긴축 역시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현금을 제외한 모든 자산이 빠른 속도로 하락하고 있기 때문인데 주식시장에 끼어있는 거품 역시 점점 줄어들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혼란한 국제 정세에서 주식시장에 대한 예측은 신조차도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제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좋지 못한 증시로 해당 종목에서 수익 중임에도 언제 매도해야 할지 고민 중이시거나 적지 않은 손실로 근심과 걱정 중이실 겁니다. 그래서 저 오부장 영상 시작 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유월 달에 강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세력들의 매집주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 종목 안내해드리며 그중 하나로 수익 보여주는 추천주가 아니라 단 한 종목으로 적게는 오십 퍼센트, 많게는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보여드릴 종목인데요. 참고로 오월 달에 추천드렸던 무료 추천주는 대주산업으로 오월 십일 삼천칠백 원 이하로 매수 의견 안내해드렸고 오천 원 구간에서 분할 매도까지 잡아드렸습니다. 개인차는 있으시겠지만 최소 오십 퍼센트, 많게는 구십 퍼센트까지도 수익 보셨을 텐데요. 자, 보이시죠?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오월뿐만 아니라 사월, 삼월에도 휴림 로봇으로 백 퍼센트 넘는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무료 추천주 받고 수익 보신 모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휴림 로봇, 대주산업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 유월달 역시 바로 상승이 나올 종목 준비했습니다. 유월달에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종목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대주산업처럼 세력들의 거대 매집이 포착되고 있는 종목이고, 이번 바이든 방안으로 인하여 현대자동차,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하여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지난 삼 년간의 적자를 흑자로 돌려놓는데 성공하였고 유월 중에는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유월 달에 오십에서 백 퍼센트까지 상승할 무료 추천주 신청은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육이 구이삼칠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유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저 오부장의 선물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유월 달에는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이치엘비가 지난주 금요일 항암 치료제 리보세라닙의 간암 일 차 치료제 글로벌 임상 삼 상에서 통계적 유의성을 보여주며 상한가를 찍어주었습니다. 이 리보세라닙은 에이치엘비가 약 십삼 년간 개발해온 간암 치료제로 한국, 미국, 중국을 비롯한 전 세계 십삼 개 국가에서 오백사십삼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된 임상 실험에서 암의 신생혈관성을 억제하는 표적 항암제 리보세라닙의 면역 항암제 캄렐리주맙을 투여해 간암 표준 치료제와 결과를 비교하는 실험을 했습니다. 이 캄렐리주맙은 간암 치료제로 이미 중국에서 이 차 치료제로 단독요법으로 판매 승인을 받았고 임상 결과치가 성공에 가깝다는 통계적 유의성 확보, 전체 데이터는 세계 권위의 암학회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미 예정되어 있던 호재인데 주가는 발표 전인 수요일부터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암학회 발표를 앞두고 논문 초록이 공개되었는데 미국과 한국에서 팔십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한 대규모 임상 결과에서 크기 변화와 함께 밀도 측정에서 십오 퍼센트와 오십 퍼센트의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기존 연구 중인 니볼루맙이나 소라페닙 등의 항암제 같은 경우 암세포가 전혀 반응이 없거나 오에서 십 퍼센트 수준의 낮은 반응률과 비교하자면 압도적인 수치인데요. 에이치엘비는 기존 임상이 완료된 리보세라닙 위암 삼, 사 차 치료제에 더해 간암 일 차 글로벌 삼 상과 선낭암 이 상이 완료됨에 따라 미국 에프디에이를 비롯 각국 식약처에서 순차적으로 승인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기존 고점에 물리셨던 분들과 제가 안내해드린 바닥 구간에서 신규 진입하신 분들에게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남은 일정과 주가 분석을 통하여 정확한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상한가로 시작된 흐름이 생명과학의 단기가율 지정, 단일가 거래와 단기적 급등으로 인한 시세 차익 등의 물량으로 숨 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지난주 수요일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찍어주었던 에이치엘비에 이어 삼 거래일 이후 생명과학 역시 신고가를 찍어주었습니다. 삼 거래일을 두고 결국 같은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후 둘 다 신고가 이후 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으로 최근 전고점에 매수하신 여러분들 근심과 걱정 많으실 겁니다. 그렇지만 저 오부장에게 문의 주신 많은 분들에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부터 바닥 구간은 다졌기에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은 갖추었다고 수차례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비록 오늘 마이너스 흐름 나와주고 있지만 이는 수익 실현으로 인한 숨 고르기일 뿐 아직 본격적인 상승은 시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상승 전환 나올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하면 일 분기 매출이 천 퍼센트 이상 오르며 올해 최대 실적이 기대되고 사 년 만에 흑자 전환하며 관리 종목 지정 우려 불식, 국내 유일 세계병증 신약 허가 신청 추진, 연내 최소 두 건 통과 기대, 그리고 일 분기 매출 육백삼십사억, 영업이익 백팔십팔억을 기록, 천 퍼센트, 열 배가 넘게 올랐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보셔야 하고 소멸되지 않은 재료가 있다는 것인데 단기적으로 바로 유월달 재료입니다. 에이치엘비 미국 자회사 엘레바가 에이에스씨오에서 리보세라닙 선양 남성암 이상 결과를 발표합니다. 선양 남성암 일 차 치료제 개발은 일 년 내 두 개 항암 신약에 대한 신약 허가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 일 년 내라는 게 중요합니다. 앞으로 일 년 후인 이십삼 년 오월까지 이 기간 동안 재료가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인데 이미 이 재료들에 관한 정보가 여의도 증권가에 떠돌고 있어 영상 시작 전에 단체 대화방을 통해 알려드렸습니다. 시간에 쫓기는 바쁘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육이 구이삼칠로 숫자 일 문자 주시면 해당 정보뿐만 아니라 매매 대응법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선양 남성암 외에도 간암 일 차 치료제로 개발 중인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병용 글로벌 임상 삼 상이 올해 종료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최소한 이십이 년 한 해 동안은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꾸준히 지켜보셔야 한다는 거고, 아까 이야기했던 에이에스씨오 또한 유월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문의 주셨던 분들에게는 단기 일정으로 유월까지이고 장기로는 내년 오월까지라고 말씀드렸던 근거가 되겠습니다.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월 십오일 최저가를 시작으로 일곱, 여덟 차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이미 바닥 구간을 다져주었습니다. 제가 분명 에이치엘비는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짜리가 찐 바닥이다, 진짜 바닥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생명과학은 구천오백 원에서 만 오백 원 사이가 찐 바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에게도 이 찐 바닥 구간에서 제가 추가 매수 안내해드렸는데요. 이번 상승으로 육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찐 바닥 구간에서 반등 나오고 있는데 예전 영상에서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 여기 삼만 이천 원 뚫어주고 삼만 육천 원마저 돌파하면 오만 원에서 육만 원까지 날아가고, 생명과학 만 천오백 원 뚫어주고 만 사천 원 돌파해주면 이만 원 이상 날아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바닥 구간에서 개인들만 매수세를 보여주었는데요. 호재와 함께 외인 기관들의 매수와 엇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좋은 흐름 속에 개인분들만 매도를 하고 있는데요. 정말 아쉬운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서 주봉이나 월봉을 보게 되면 급등 나오고 떨군 다음 횡보하고 급등 하락 횡보 반복하면 삼만 원 부근에서 횡보하다 날아가게 되면 오만 원에서 육만 원은 무조건 갈 수밖에 없고, 에이치엘 생명과학 역시 상승 하락 횡보 상승 하락 반복하다 만 이천 원에서 이만 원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에이치엘비라는 종목 계속 영상 찍으며 분석해드리고 기존 고점에 물리신 분들 같이 대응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종목 손해보고 매도하시면 너무 안타까우실 겁니다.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실 텐데 고민하지 마시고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육이 구이삼칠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셔서 단체 대화방 입장과 함께 매수 매도가뿐만 아니라 한 발 빠른 정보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기존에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에게는 저희가 재발송 안내가 불가능합니다. 새로운 신규 번호로 다시 한번 문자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십삼 년 오월까지 재료 있으니까 매수하면 무조건 수익 볼 수 있는 거 아니냐고 반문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주식으로 수익 보기 위한 조건이 두 개 있는데 정보가 첫째인데 정보는 알려드렸고, 두 번째가 매수, 매도 타이밍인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다 수익 보는 거 아니고 이렇게 하락한다고 다 손해보는 거 아닙니다. 이러한 구간들에서 매수, 매도 타점이 정확해야 하는 것인데 매수, 매도 타점이 정확하면 어떤 종목이라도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는 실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이 있습니다. 대화방에서는 해당 종목 매수 매도가 안내뿐만이 아니라 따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한 주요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이므로 걱정 말고 들어오셔서 무료 이벤트 종목과 정확한 매수 매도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단체 대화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육이 구이삼칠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단체 대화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빠른 정보로 모든 분들 수익 실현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